오산시가 오는 20일 오후 3시부터 시청 대회의실에서 오산시 시설관리공단의 도시공사 전환 타당성과 동탄 도시철도, 트램 노선과 관련한 주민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설명회에는 이권재 오산시장을 비롯해 담당 부서 관계자와 한국경제조사연구원 등이 참여해 도시공사 전환에 따른 기대 효과와 미래상, 트램 노선에 관한 주요 사항을 공유할 계획입니다. 오산시는 이에 앞서 올 1월부터 도시공사 전환 타당성 검토 연구 용역을 진행해왔으며 오는 2023년 상반기를 목표로 도시공사 출범을 계획 중입니다. 매 여름마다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오산시의 hot place죠. 오산시 물놀이장 세 곳이 개장했습니다. 한 주 앞서 개장한 맑음터공원과 죽미체육공원, 물놀이장에 이어 지난 주말에는 오산시청 물놀이장도 운영을 시작했는데요. 오산시 물놀이장은 조합놀이대와 워터드롭 등 워터파크 못지않은 다양한 시설은 물론 전문적인 수질관리와 안전요원 배치로 오산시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 주민들도 즐겨 찾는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올해는 죽미체육공원에 성인용 물놀이장까지 조성되면서 다양한 연령층이 물놀이장에서 한여름 더위를 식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산시 물놀이장은 이달 23일까지는 주말에만 운영하며 25일부터 8월 27일까지는 월요일을 제외한 평일과 주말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 50분까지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산시의 대표적인 명소를 관광하고 인증하면 소정의 선물을 증정하는 스탬프 투어가 오는 8월 31일까지 운영됩니다. 스탬프 투어는 독산성과 고인돌공원, 건리사 등 오산의 대표적인 역사문화 유적지부터 가족 단위로 즐길 수 있는 오산 미니어처 빌리지, 반려동물 테마파크 등 9개의 관광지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소지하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오산시 스마트관광 전자지도에 로그인한 뒤 각 관광지를 방문해 스탬프나 완주 인증서를 받으면 개수에 따라 지정된 장소에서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각 선물은 선착순으로 증정되며 SNS에 완주 인증서와 해시태그를 담은 후기를 인증하면 추첨을 통해 오산시 관광 기념품도 추가로 받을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내내 오산시에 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불쾌지수도 높아지지 않을까 염려되는데요. 긍정적인 생각과 함께 건강 유의하시면서 편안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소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